안녕?
얘, 얘네들도 훈련시키면 좀 웃기겠다. 들어가, 들어가.
하면 얘, 얘네들도 훈련되면 너무 웃길 것 같은데.
아, 얘 사람 무서워한다, 얘.
아.
일로 와.
<laughs>
자기야, 일로, 일로 와. 일로, 몰아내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탱이야, 염소야, 염소. 곰이야 짖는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laughs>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
염소 안녕?
<laughs> 진짜.
아, 진짜 귀엽다.
들어가.
들어가, 염소 들어가.
나 탱이 보고 있어.
응. 염소 들어가. 옳지. 아, 진짜 쟤네 너무 웃기게 생겼다. 재밌겠어? <laughs>
오늘 공놀이 할까? 공놀이?
콩누리를 왜 발로 하는 거야? 던져줘봐. 던져달라는 거야.
들어와.
<laughs> 귀여워. 또 안 들어와가지고 물지는 못하고.
옳지.
옳지, 일로와.
옳지.
옳지. 아이, 귀여워. 자, 꼬미 준비. 뾰! 왜, 왜, 왜 발 들고 있어? 똥 밟았어? <laughs>
너무 더러워.
너무 들, 아, 똥 밟았대!
<laughs> 똥 밟았어?
<laughs>
진짜로?
또!
똥, 똥 밟았어.
어, 똥 밟아서 들어와서 다리 들고 있는 거 봐. <laughs> 아, 깔끔쟁이.
어미 똥 밟았어? 똥 밟았어?
아, 곰이 더러워. 곰이 똥 밟았어. 똥 밟아서 다리 들고 있어.
<laughs>
아, 진짜 귀엽다. <laughs> 너무 웃긴다, 쟤. 봐봐, 봐봐. 뾰!
옳지.
그렇지? 근데 더러워가지고 오래 물기 싫은가 봐. <laughs> 흙이 잔뜩 묻어있어.
얘네는 아직 이름 없고, 예, 미나라고 맘의 애들 새끼.
아, 아직 몇, 헉! 맘에 들기구나.
예.
안녕, 애기들아.
여기, 여기 나와가지고 하루에 두 번씩 일광욕 하거든요.
네. 어. 아이, 귀여워. 너네 뭐야? 아, 진짜 귀엽다.
자, 밥 먹자. 밥 먹자. 후샤샤샤샤.
다 흘린다, 이놈들아. <laughs> 귀여워.
얘들 세 달 정도 됐어요. 세 달.
아, 세 달 됐어요?
네.
<gasps> 진짜 작다. 너무 귀여워, 얘들아.
<laughs> 네, 강아지들 케어할 때는 원래 얘네들이 지내는 집이 있고, 이렇게 일광욕을 시킬 수 있는 철장이 하나 있고, 조그만 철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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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광욕 끝나고 따로 밖에서 밥 먹이는 철장이 있고, 이게 딱 에프엠이에요.
아, 세 개가 분리.
세 개로 나누는 게.
아. 아, 그래야 집에 실수를 안 하고 이렇게.
예. 네, 집에서 그럴 실수를 안 해요.
어.
이제 다음 주 정도면 이제 풀어놔도 되고,
어. 귀여워.
완전 전투적으로 먹죠.
어떡해. 어, 이거 떨어진 거 주워주고 싶다. 네.
밥도 이렇게 항상 치워주고.
아. 그런 이유가 따로 있나요?
일단은 유치기 때문에 요게 스테인리스잖아요.
네. 아. 아.
플라스틱이라도 깨물게 되면은 치아 변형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오물 같은 게 시도하고 얘네들은 아직 방광이라든가 장 쪽이 잘 말, 발달이 안 돼가지고 싸잖아요.
아, 그렇구나. 아. 네네. 네네. 네.
다른 애들처럼 참, 참지 못하고 빨리빨리 싸요. 그렇기 때문에 오물 범벅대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 성견이 됐을 때도 먹으면은 저희들은 바로 치워줘요.
음. 아. 어, 그, 그런.
네, 밥의 소중함을 알게끔 하기 위해서. 어디서 이 친구가 밥을 편식을 해?
아. <gasps> 아, 그렇구나.
조금만 먹으면 십 분 안에는 무조건 치워줘요. 그러면은 이제 밥에 대한 애착이 생겨가지고 갖다 주면은 십 분 안에 다 먹어요.
어. 네. 아, <gasps> 어머, 어머.
네, 얘네들은 내가 키우는 애들.
어, 너무 예쁘다, 어떡해. <gasps> 귀엽다.
주로 밥 먹는 공간이랑 쉬는 공간이랑 전부 다 따로 분리를 해주는 거예요.
아.
이갈용 할 수 있는 공간이랑.
아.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이 되고 접종이 다 끝나면은 그때 풀어줘요.
아.
네.
시바견 곰이탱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바.